감독님, 김정현 씨, 서현 씨. 배우분들 옆에 물 있죠? 네, 그래요. 네, 자, 공식 인터뷰입니다. 먼저 장준호 감독님께 시간에 대한 작품 소개를 간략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켜졌어요.
예, 안녕하세요. 시간 연출을 맡은 장준호입니다. 시간이라는 작품은 아까 저희 한석준 아나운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모두에게 유한한 그리고 이렇게 평등한 시간 안에서 어떤 선택들을 해나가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고, 결국에는 그 질문을 통해서 인간답게 사는 게 무엇인가라는 작품의 주제 의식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배우분들도 간략하게 본인이 맡은 역할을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먼저 김정현 씨부터.
네, 저는 W그룹 3대 이제 물려받는 아들 천수호 역할을 맡았고요. 재벌 3세 역할이지만 되게 까칠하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되게 공격적이고 못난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시간이 흘러감에 있어서 관계를 하면서 그 사이에서 성장해 나가는 인물입니다. 재밌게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설지연 역을 맡은 서현입니다. 제가 맡은 캐릭터 설지연은요, 자기 자신의 삶과 또 가족에 대한 그런 책임감이 굉장히 큰 인물이고요. 어려운 환경, 굉장히 가난한 환경 속에서 자신의 꿈을 잃지 않고 매 순간, 매 시간 최선을 다해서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 김준한 씨.
네, 제가 맡은 신민석이라는 인물은 지연이하고는 6년간 사귄 오랜 연인 관계고요. 그리고 천수호 상무가 속해 있는 W그룹의 법무팀 변호사로서 천수호 상무를 뒷바라지하면서 어떤 생기는 어떤 사건을 맡게 되면서 그 사건 속에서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강하게 달려가는 그런 인물을 맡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승언 씨.
네, 안녕하세요. 은채 역할을 맡은 황승언입니다. 네, 은채 역할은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단 한 가지 가지지 못한 사랑 때문에 파국으로 치닫는 그래서 시간의 뒤로 숨게 되는 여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주연 배우들께서 본인들의 배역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